안녕하세요. 농촌스토리입니다. 대나무 밭에 죽순을 따러 왔습니다. 오늘 죽순 채집하기가 정말 좋은 아침인 것 같습니다. 크기가 한 뼘, 20cm 정도 되는 크기가 정말 맛있는 죽순이 되겠습니다. 죽순이 이렇게 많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죽순을 사실 때 한 뼘 넘는 죽순을 사시면 정말 맛은 별로 없습니다. 꼭 한 뼘 되는 죽순만 사시길 바랍니다. 죽순이 여기가 대나무가 아주 굵은 대나무인데요. 죽순도 정말 좋습니다. 죽순이 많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자, 죽순을 캐 보겠습니다. 예, 이렇게 한 뼘 정도 아주 좋은 죽순입니다. 아주 좋습니다. 상품입니다. 상품. 대나무 전경입니다. 대나무 효능, 대나무에서 채집된 죽순 삶는 방법과 죽순의 효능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집에 와서 일부 껍질을 벗기고 이렇게 삶았습니다. 그런데 삶는 팁 하나를 알려드립니다. 우리 죽순 삶는 전통 방식은 껍질을 완전히 벗기지 않고 이렇게 일부를 남겨둡니다. 왜 그러냐 하면 죽순이 생각보다 잘 익질 않습니다. 그래서 이 껍질을 놓아두면 껍질에 있는 열에 의하여 죽순이 잘 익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껍질을 일부 남겨두고 삶으면 훨씬 부드러운 죽순이 만들어집니다. 크기가 20cm를 잘라왔다 했는데요. 한번 속껍질을 벗겨 보겠습니다. 껍질을 벗겨 보겠습니다. 정말 부드러운, 뜨겁습니다. 이렇게 물에 적셔가면서 이게 오리지널입니다. 오리지널. 정말 작습니다. 손가락 한 마디입니다. 10cm도 안 됩니다. 제가 20cm를 잘라왔다 그랬죠. 이런 죽순을 먹으면 정말 식감이 부드럽고 맛이 큰 죽순에 비하여 정말 좋습니다. 이거는 더 작지요. 이거는 더 작습니다. 죽순을 삶고 나서 찬물에 담그는 그런 전통 방식도 있습니다. 약간 쓴맛을 중화시키기 위해서 그렇습니다. 이렇게 해서 초고추장에 한번 찍어 먹어 보겠습니다. 죽순을 다 정리하였습니다. 아주 모양이 이렇게 예쁩니다. 이 죽순은요, 콜레스테롤을 감소하는 그런 기능이 있고요. 또 나트륨을 배출합니다. 그래서 몸속에 있는 과다한 염분을 배출합니다. 그리고 칼륨이 풍부하고요. 변비에 아주 좋은 식품입니다. 그 노화 예방을 하는 항산화 작용을 합니다. 단 과다 섭취하면 소화불량으로 인하여 다소 배아픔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한번 찍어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식감이 아주 부드럽겠습니다. 죽순의 향이 정말 입안에서 솔솔 나네요. 죽순에 따라서 맛의 차이가 많이 납니다. 대나무가 굵은 밭에서는 죽순의 맛이 더 많이 나고요. 대나무가 굵기가 적은 대나무 밭에서 나는 죽순은 맛이 그렇게 좋지 않습니다. 여러분, 몸에 좋은 죽순을 한번 드셔보세요. 정말 건강에 좋은 식품입니다. 모두 모두 안녕히 계세요.